그거 한 판 막판하고 블랑님 브브
막판? 막판?
막 어 알았어. 막판 궁극의 막판하고.
아니, 아, 아니 뭐 솔직히 막판을 하든 말든 상관은 없긴 한데. <laughs> 궁극의 막판.
네,
진짜 궁, 얘들아 이거는 궁극의 막판이다. 쉽지 않아. 대원들 잘 따라주길 바란다.
보라돌이 뭐냐?
보라돌이 막판하고 가?
어?
막판 뭐라? 아, 이거 팔고 저거 할 거야?
모든 영혼 포함. 야, 모든 영혼, 모든 영혼.
아 그냥, 그냥, 그냥 일단 박았어. 일단 박았어.
야, 야, 그냥 모든 영혼, 모든 영혼.
잡히긴 잡히냐? 생각해보니까
솔직히 말해서 꽝이 얼마나
야, 노바 먹키 뭔데?
노바, 루나, <laughs> 먹기, 레가를 보인다. 난 누가,
진짜 뽑기운 개쓰레기다.
어.
난 내 미래가, 난 미래가, 누구의 미래가 보고요. 아, 이거 뭐야.
탈주할 걸 그랬나?
애똥 쓰레기 진짜.
<laughs> 아니 나 마크, 먹기 거의 해본 적 없다고 씨발.
아니 어떻게 씨발 노바 먹힐 레갈 바리안이 나오냐고.
야, 술빵이 얼마나 많은데 왜 저것들이 나오냐고.
이건 아니지 않나? 아니지 않아?
아니
딜 일 등, 아, 딜 일 등 그 도발린 예약.
아, 이거.
이게 되네.
진짜 개쓰레기 같네 진짜. 와, 나 잠깐 카톡 보고 다가 화면 올렸는데 씨발.
너무 뭐.
노바가 보였는데,
아,
아 차라리 내가 먹히면은 그나마 아씨. 일, 이 단도 구리긴 한데 우리가 조금 더 구려.
<laughs>
<laughs> 어, 맞아.
아 좋아. 인간 와드 노바가 간다. 아무도 안 지나가는군. <laughs> 와드의 기능 상실. 나도 노바 하고 싶지 않아. 나 노바 개 싫어해.
끝내버리죠.
아 노바의 딜 주작 타임. <laughs> 폭풍 딜 주작.
아, 파.
아, 노바 디디, 노바가,
노바 플레이어들 제일 역겨운 게 이거라고. 그 Q 박다 보면은 딜 영딜 뻥딜 오지게 나와가지고 딜 주작하기 좋은데 이걸로 애들이 자기 딜 일 등인데 뭐함 막 이런 거 한, 이런 소리 한다.
확인했습니다.
봐봐 이렇게 Q poking만 하면 딜 일 등이 나오거든 영딜 무조건.
풀빵이요.
칸조랑 비슷한 메커니즘인데.
쳐봐, 뭉쳐봐, 이거 튕겼단 말이야.
야 루나라로 넘기는 거리 주는 거는 진짜 대단하긴 하다.
아니, 쫓아
예,
야, 쟤네 던진다, 던진다.
버려가지고. 아니,
아 미안하다. 당, 대부분 평범한 원딜이면 잡았겠지만 노바다.
확인했습니다.
퀘스트를 쌓고 죽는
아, 노바. 노바 왜 이렇게 불쌍하냐.
노바잖아. 아니 솔직히 노바는
근데 딜 주작 오지게 하는 중 리얼. <laughs> 나이스 도발 좋다.
이
<laughs> 그래서 이거를 <laughs> 왜 피피
아 죽어라 루시우. <laughs> 삼연발 사격. <laughs>
<laughs> 서론파 논란 하지 말라 해놓고도 자기가 픽해.
본인의 밤.
아니 <laughs> 내가 내가 픽하고 싶어서 픽한 게 아니잖아. 그래서 저 자식 척살로 아군을 다 쓸어버릴 예정이군. 저거 센데.
아이씨.
어 잠깐만.
야, 제가 가로씨가 턱살을 찍어가지고 이제 내가 더 좋아.
아니, 제가 뭘 찍은 거야?
아, 이럴수가.
하이파이브 뭐야?
하이파이브!
아, 정신치료야, 심지어.
하이파이브 척살 정신지배.
어.
아, 하이파이브로 문어발이 쉽다니.
어, 아, 이걸, 이걸.
빡고수군.
와, 씨발.
아니, 그리고 원딜 들어놓고서 왜 사거리는 근딜인 것 마냥 붙어있는데.
아, 화내면 안 돼.
지켜줄게.
아니.
모임. 받아라! <laughs> 사면발사격! <laughs>
일단은 물러서야겠습니다. 작전 개시.
아, 님들 나 이제부터 폭발탄에서 라클됨.
오, 드디어? 왜 이제?
와, 이, 이제
충격. 한조 사 레벨 특성을 십육 레벨 때 들고 있는 캐릭터가 있다? 한조도 구려서 안 쓰는데, 씨발. <laughs> 그렇다고?
아.
<laughs> 척살! <laughs> 아, 저 새끼 존나 웃기네. <laughs> 아, 왕귀한 먹키 어딨어라고 하려고 했는데 백도하고 있어, 이 새끼. <laughs> 아, 아,
네.
야, 블러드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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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느려, 진짜, 활동.
아, 원래 변신 상태에서 하면 안 돼.
아, 뭐야, 야, 거리 안 맞는 거 봐. 야, 씨.
안 났어!
아니, 바보야.
쟤는 왜?
때려, 때려, 때려. 피읍이 있어.
너 이게 소리방벽 없어.
없는 이유가 너무 슬픈걸?
어?
아,
와, 화면발
어?
정말.
등장.
어? 어?
아이씨, 왜 이렇게 안 돼?
아, 존나 약해. 오케이, 폭발. Nice, nice, nice. 잘했다, 잘했다.
아, 나이스.
아, 이거 엄청 잘했다.
어.
이거지, 개발발이야.
뭐, 끝내봐야 돼, 이거. 제라툴 없을 때.
어, 끝, 끝내야 돼, 끝내야 돼. 어.
힐, 힐, 힐 돌려, 힐 돌려. 왜 감?
어? 내가, 내가 전배 걸렸다.
와, 블러드 평타.
어, 그렇네?
블러드 평타 블 큐 이 평타 블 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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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를 리단 삼연발 사격.
뭐 하는 거야, 씨.
가면말.
받아라, <laughs> 아이, 아, 쓰레기 공격기, 진짜.
건물 뒤에 숨어.
건물 뒤에 숨으면 안 돼.
와, 진짜 쓰레기 같다.
아,
어?
캡처, 캡처, 캡처.
어, 야, 이걸? 야, 이걸?
캡처, 캡처.
야, 이걸?
여느 시대로.
<laughs> 이겼다. 야, 딜 십만 넣은 거 맞냐? 노바 개사기네. 아니, 노바가 캐리하네, 이거를.